안녕하세요, 레오아빠입니다. 간사이 공항에서 오사카 시내로 이동합시다. 이번 영상은 아이와 함께 효율적으로 일본 여행하는 팁 전달하려는데 하루카 이용 방법과 어린이 이코카 카드 발급이 메인 포인트입니다. 공항에서 오사카 시내까지 이동은 정말 수많은 방법이 있는데요. 레오네는 오사카역에 있는 그란비아 호텔 예약해 별 고민 없이 하루카 예약했습니다. 가격은 KK데이 앱으로 편도 약 15,000원. 하루카는 시간대만 잘 맞으면 가장 빠르게 공항에서 오사카역까지 이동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근데 소문은 들었지만 간사이 공항에 사람 겁나 많습니다. 공항에서 레오 이코카 카드 발급하고 시내 이동하려 했지만 난카이 인포메이션 센터나 JR 티켓 오피스나 최소 1시간 이상 기다려야 합니다. 여행에서 시간은 돈이란 기회비용을 고려하니 그냥 기다릴 수 없다. 오사카역 가서 만들자. 여기서 첫 번째 팁. 사람 없음 모를까 공항에 줄 서서 하루카 티켓이나 이코카 카드 발급하지 마라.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많이 나오는데 하루카 편도 티켓 발권기가 개찰구 앞에 있다. 한글 지원 발권기로 어렵지 않게 승차권 발권 가능하다. 다만 티켓을 역무원에게 직접 보여주고 들어가는 시스템이다. 그럼 오사카역에서 간사이 공항 올 때는? 역산에 위치한 여권 인식대는 초록색 발권기에서 발권해야 한다. 여권을 스캔해야 해서 여권 소지해야 한다는 당연한 말을 하는 이유는 레오 엄마 여권 안 챙겨 두 번 일했기 때문이다. 이쯤에서 두 번째 팁. 가능하다면 아침 이른 시간을 활용해라. 나름 일본 여행 경험이 많다 자부하는데 이번 오사카 여행 우메다 난바는 유독 사람이 많더라. 진짜 사람에 치여 기획한 콘텐츠 시도도 못했고 그나마 촬영한 영상도 많이 흔들려 마음에 안 든다. 어쨌든 오사카역 사우스 게이트 위치한 그란비아 호텔에서 센트럴 게이트 티켓 오피스 오고 가며 틈틈이 공항 가는 하루카 티켓팅 더하기 이코카 카드 발급하려 했지만 길게 늘어선 줄에 시도조차 못하고 포기했다. 이코카 카드는 발급 안 해도 그만이지만 공항 가는 하루카 티켓은 무조건 발권해야 해 오전 8시 30분에 줄서기로 마음먹고 호텔방 나섰다.
지금 시간이 아침 8시 33분인데 이코카 카드 한번 애 거 사러 가볼게요. 지금 사람이 생각보다 적어서 바로 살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저 안에 줄은 또 다르니까 중앙 개찰구 표 파는 곳에 가서 사면 되거든요.
오사카역 센트럴 게이트 티켓 오피스는 09시부터 18시까지 운영한다고 봤거든요. 막상 도착하니 사람 없어 혼자 서있기 민망했는데 역무원이 그냥 오라고 하더니 이코카 카드 어린이 거랑 내 거 바로 발급해주더라.
참고로 성인 이코카 카드는 발급 루트가 많지만 어린이는 신분 확인 후 발급 가능하다. 촬영 불가했지만 예상보다 너무 빠르게 5분도 안 걸려 우리 가족 이코카 카드 발급했다. 근데 이코카 카드가 왜 필요하냐고? 환승 개념이 애매한 일본에서 대중교통 이용할 때마다 티켓팅하는 건 시간과 체력 낭비로 상당히 비효율적이고 아이랑 여행하는데 내 것만 있으면 아무 소용없거든. 우린 한 몸으로 움직이니까. 그래서 최종 결론. 하나, 간사이 공항에서만 할 수 있는 일 아니면 일단 공항을 빠져나가라. 공항이 시간 제일 오래 걸린다. 둘, 줄을 서서 처리할 일은 오전 이른 시간 활용해라. 오사카는 사람이 참 많다. 그나마 오전이 덜 붐비더라. 11월은 비수기라 봤는데 너무 붐볐고 12월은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사람 많더라. 세 번째, 가족 일본 여행이라면 성인과 어린이 이코카 카드는 슈퍼 추천한다. 레오카드 삐약소리 들으며 오사카 여행 편하게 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아, 여기 진짜 사람 진짜 많다. 쩐다 쩔어.